안녕하세요, 아바다입니다. 오늘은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세탁소 옷걸이를 이용해서 수경재배용 지지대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이것은 수족관 뚜껑 거치대입니다. 이 원리를 이용해서 수경재배용 호접란 지지대를 만들 겁니다. 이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. 이 철제 바스켓 고리도 수족관 거치대와 같은 원리로 만든 물건입니다. 주위에 찾아보면 좋은 아이디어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르는 방법은 여기 내려오는 부분과 여기 걸쳐지는 부분, 또 안쪽으로 내려가는 부분하고 여기에 지지를 할 수 있는 부분 플러스 2cm를 하면 됩니다. 여기 내려오는 부분은 한 2, 3cm 하면 되고요. 걸쳐지는 부분은 1cm 조금 안 되게 하고, 여기 안쪽으로 내려가는 부분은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만 하면 됩니다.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한 1cm 정도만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미리 이렇게 점을 찍어 놨습니다. 여기를 먼저 잘라내야 되는데요. 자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 이 세탁소 옷걸이는 단단해서 밑으로 처지지 않아서 쓰기가 좋습니다. 세탁소 옷걸이 보다가 더 단단한 강철 같은 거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잘랐고요. 자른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때려서 날카로운 부분을 제거해 줍니다. 됐고요. 여기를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을 꺾어 줍니다. 그리고 여기 걸쳐지는 부분이 또 꺾어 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구부리면 됩니다. 이렇게 됐고요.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꺾어줍니다. 수족관 뚜껑 모양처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수족관 뚜껑 지지대 모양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모양입니다. 그런 다음 여기를 약간 이렇게 굽혀줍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약간 이렇게 벌려줍니다. 이 모양이 되게 합니다. 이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제는 단단하죠. 그리고 이 지지대를 이제 빼야겠습니다. 꽃대 지지대로 했었는데 꽃대 지지대는 밑에 녹이 슬어서 안 좋더라고요. 꽃대 지지대 뺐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다 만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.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